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부동산 변호사로서 수많은 부동산 관련 사건에 대해서 법적 조력을 해왔습니다. 부동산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소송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는 토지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의 행사입니다. 민법 제214조는 소유자는 그 소유에 속한 물건을 점유한 자에 대하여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제213조는 소유자는 소유권을 방해하는 자에 대해서 방해의 제거를 청구할 수 있고, 소유권을 방해할 염려 있는 행위를 하는 자에 대해서 그 예방이나 손해배상의 담보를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는 자신의 토지 위에 무단으로 건축된 건물에 대해 방해 제거 청구권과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유권의 배타성에 근거한 원리로서 원칙적으로 토지 소유자는 자신의 토지를 온전히 사용 수익할 권리가 있습니다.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를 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우선 원고는 자신이 해당 토지의 소유자임을 증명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토지 등기부 등본을 통해 소유권을 증명하게 됩니다. 만약 등기부상 소유자와 실제 소유자가 다른 경우에는 진정한 소유권자임을 별도로 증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고는 피고가 자신의 토지를 정당한 권한 없이 점유하고 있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피고가 토지 위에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토지에 대한 점유가 인정됩니다. 다만 피고가 임대차 계약, 지상권, 전세권 등 적법한 점유 권한을 가지고 있다면 원고의 청구는 기각될 수 있습니다. 철거 청구의 대상이 되는 건물이 실제로 존재해야 합니다. 건물이 이미 철거되었거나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철거 청구가 부적법하게 됩니다. 또한 건물의 특정이 중요한데 소장에서는 건물의 구조, 면적, 위치 등에 대해서 명확히 특정해야 합니다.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소송에 있어서 주요 법적 쟁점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피고는 원고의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가 권리남용에 해당한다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고는 법정지상권이나 관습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법정지상권이란 토지와 그 지상 건물이 동일한 소유자에게 속했다가 경매, 공매 등으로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 건물 소유자를 보호하기 위해 인정되는 지상권입니다.
다음으로 임차인은 민법 제643조에 따라 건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토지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경우 임차인이 그 토지 위에 건축한 건물을 임대인에게 매수할 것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건물이 여러 사람의 공유인 경우 각 공유자는 자신의 지분 범위 내에서만 건물 철거 의무를 부담합니다. 제주 부동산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소송에 있어서 앞서 살펴본 쟁점들을 명심하셔서 적절한 권리 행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소송에 대한 법적 조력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부동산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